다니엘 3장 누부갓네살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 규빗이오 너비는 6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누부갓네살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누부가네셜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며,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누부가네셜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누부가네셜 왕이 세운 신상 앞에서 선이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소금과 삼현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어 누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누부가네셀 왕이 세운 금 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야 사람들이 나와 유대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누부가네셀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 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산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폴무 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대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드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건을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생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누부간 햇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구를 끌어오라 말하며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에 끌어온지라. 누부간 햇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벤누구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묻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이 너희를 내 손으로 건져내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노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누부간 내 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품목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누부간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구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풍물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노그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품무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이 거독과 소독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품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품무불이 심히 뜨거우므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세 사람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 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 에누부간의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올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누부간 넷살이 맹렬히 타는 풀뭇불 아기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벤누고야 나와서 이르러 오라 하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고가 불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거독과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누구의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누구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다니엘 4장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소를 내리노라 원하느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 죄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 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의 일이로다나느부갓네서이내집에 편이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웠으니 곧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머릿 속으로 받은 한상으로 말미암아 범민하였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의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자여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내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죽 어떤 의미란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 내가 아노니내 꿈에 본 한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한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중 땅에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봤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경과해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앉아서 만민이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그늘에 있으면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은 거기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한상 가운데에 또본즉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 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 그 아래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에 구루토기를 땅에 남겨두고 새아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목을 얻으리라. 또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 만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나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고룩한 자들의 말로 되니 지극히 높으시니가 사랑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게든 것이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너무간 넷살 왕이 이 꿈을 꾼 나니 너 벨드 사사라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가 능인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니 오직 너는 능히 할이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내 안에 있음이라 벨드 사사라 이름하는 다니엘의 한동안 놀라면 마음을 범민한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이를 벨드 사사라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범민할 것이 아니라 벨드 사사이대답하이래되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하는 자에게 응하면 그 해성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은하나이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경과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 살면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의 깃들이 으른 나이다. 왕이여, 이 나무는 고왕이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경과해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면 권세는 땅 끝까지 미치시니이다. 왕이 보신적한 순찰자, 한고룩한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구루떡에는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줄로 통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졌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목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성은 이러하나이다. 곧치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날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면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신 줄을 아시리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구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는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경고하리다. 그런 중 왕이오 내가 아래는 것을 받으시고 공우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국률이여금으로 죄악을 사소서 그리하심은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다 하나이다. 이 모든 일이 다나느부갓네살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 거닐세. 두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누부가 냈을 앙아, 내가 말하노니, 나라의 앙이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사람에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나서 지극히 높으시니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귀안에 침에 나 능부간 내쌀이 하늘을 우르러 보았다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일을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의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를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이용과 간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가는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찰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 3장4장입니다3장은 다니엘의 세 친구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가 그 바벨론 이름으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이름이 되어지는데 이세 사람이 왕이 명한 상황에서 왕이 만든 금신상에게 절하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을 신뢰합니다. 그런데 그런 도움이 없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상에 절할 수 없다고 의연한 믿음을 붙들어 풀무불 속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높이고 이세 사람을 높입니다. 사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전국에 조서를 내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다시 두 번째 꿈을 꾸고 복잡한 마음으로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이 다니엘을 불러서 해석을 부탁합니다. 왕의 꿈 이야기를 들은 다니엘은 큰범민을 가졌지만 진실을 이야기하는데 왕이 7년 동안 짐승처럼 살 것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왕이 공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를 극렬히 여기면 혹시 왕의 번영이 다시 계속될 수도 있지 않겠나 공고합니다. 이 꿈은 성취되었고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결국 회개는 그를 회복하게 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깨달아 고백하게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그불 속에 들어가며 또 사자굴에 들어가며 하나님이 지키실 거야 라고 하는 미련한 일을 보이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처럼 우리의 삶에 나타난 난관 앞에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포로는 종도 아닌 노예의 신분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노예의 주인인 왕에게 거룩한 신들의 영을 가진 자로 불리면서 그곳에서 높은 지위와 명성과 영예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을 붙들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절대 권력 왕 앞에서도 번민은 있지만 진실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극류를 실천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우리 삶에도 사실 굴욕적으로 굽신거려야 할 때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의와 공의 앞에서 선과 하나님 뜻 안에서 사랑과 극률 가운데 우리는 진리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누구나 잘못은 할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복하는 우리가 되기를 수원합니다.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주관자, 인도자, 지키시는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붙들게 하옵소서. 우리의 굴곡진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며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비우하고 공의와 정의와 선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 삶에 빛을 비춰 주옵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거룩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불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시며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